L L 자, 자, O O 자, 자, V V 자, 자, E E 자, 자, L 자, O 자, V 자, E 자, L O V E 자, 자, 자.
Check.
사랑을 영어로 하면 뭘까요? Love. 그렇지. 그런데 스펠링이 있어. Love 스펠링인데 단어처럼 love 영어로는 우리 love잖아요. 그죠? 그런데 영어로 쓰면 어떻게 보면 L O V E 이렇게 돼요. L O V E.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시작. L O V E. 이게 뭐라고요? Love. 그렇죠. 사랑입니다. 그러면 오늘 L을 한번 표현해볼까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게 L이야, L. 뒤집혔는데 요게 L이면서 뒤집힙니다. L. O는 어떻게 할까? O. V는 V. E는 어떨까? E. 요렇게 세 개. 요렇게. 사랑, 그렇지, 그렇지, 어머니. 다시 한번 해볼까요? L, O, V, E. L, O, V, E. 이걸 계속 연습을, 그렇지, 그렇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L, O, V, E. L, O, V, E. 어머니, 이걸 가지고 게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L, L, 자, 자, O, O, 자, 자, V, V, 자, 자, E, E, 자, 자, 이렇게. 어렵죠? 그런데 봐, 손을 움직이잖아요. 인지 발달에 도움이 된대. 와, 어머니 괜찮습니다. 다 같이 해볼까요? L, O, V 사랑 표현 한번 해볼게요. 준비 두 번씩 할까요? 시작. L, L, 자, 자, O, O, 자, 자, V, V, 자, 자, E, E, 자, 자. 잘하고 계셔요. 이제 한 번, 한 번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시작. L, 자, O, 자, V, 자, E, 자. 그렇죠. L, O, V, E. 어머니, 손이 잘 안 될 거야. 당연하지. 그런데 오, 어머니 이거 된다. 오, L은 어떻게 해야 돼? L. O는 O, V는 V V. 그렇지, 그렇지. 자, 우리 이제 0번 한 번에 쭉 가는 건데 제가 왜 계속했냐면 요걸 하려고 L O V E 이걸 연속으로 하셔야 돼. 박수는 치는 게 맨 마지막에 치면서 합니다. 준비 시작. L O V E. 아이고 잘 안 된다, 잘 안 돼. <laughs> 다시 한번 시작. L O V E. 자, 자, 이렇게. 자, 이제 이걸 가지고 박수를 한번 쳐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쳐볼 테니까 다 같이 해보세요. L O V E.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손으로 전달되면서 L을 만들고 O를 만들고 V를 만들고 E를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L L 자, 자, O O 자, 자, V V 자, 자, E E 자, 자, L 자, O 자, V 자, E 자, L O V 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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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어머니 헷갈리죠? 아버님 잘 안 되죠? <laughs> 여기도 잘 안 되죠? 그래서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보면서 L O V E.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L을 만들어 보세요. L. O는 O, V는 V, E는 E. 이렇게 뒤집어. 그렇죠, 그렇죠. 다시 갑니다. L O V E. Love 박수 갑니다. 시작. L L 자, 자, O O 자, 자, V V 자, 자, E E 자, 자, L 자, O 자, V 자, E 자, L O V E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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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잘하셨습니다.